저 모르실 텐데요. 저는 맨날 수요일 삼 년 동안 봐가지고.
아, 그랬어요.
어, 키 크시군요. 방송에서 뭐...
화면 방송에서 키 작게 나왔나요?
아니 그냥 아담하게 나온다. 어, 되게 크시네.
<laughs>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네.
제가 그때 몇 년 전이더라? 꽃감 삼 년 전.
삼 년 전.
야, 그래가지고.
저 맨날 삼 년 동안 봤어요, 저.
아, 그랬어요?
씨엔비씨에 열두, 수요일 열두 시.
예. <laughs> 아니, 그 사장님이 그때 보내주신 그 자필로 써주신 거.
아, 나 그거, 그 방송에서 이틀 동안이라 그걸 방송하는 바람에 내가 우리 가족들 창피해가지고. 아니, 그거를.
야, 이거 지금 아직까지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이거. 이거 자필로 이렇게 써주신 거, 이거.
<laughs> 아, 이거, 이거 또 방송하실래?
예.
그때 이거, 이거 받고 또 무주에 대해서 또 이, 그 다음에도 다, 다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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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그래서 제가 고마워서 이번에 이제 선물 어디로 할까 하다가 보니까 그 사진 그게 딱 있어가지고 전화번호가 딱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사장님 어떻게 잘 계시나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또 이렇게 직접 <laughs> 오셔가지고
음. 아니, 키만 작았으면 참 좋았는데. <laughs> 아, 부담스러워.
감사합니다. 아마 안 하네.
키 몇이, 몇이에요? 저 보고 싶어서 그 얘기 멘트 치려고 그랬는데, 사실.
아, 그러세요?
예. 어쨌든 간에 반갑습니다.
예. 예. 아, 하여튼 뭐 요거는 하여튼
네. 아, 이거 별도로 선물 드리려고.
아, 이것도 선물 가져오세요.
예, 호두.
아, 뭐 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
아, 괜찮아요. 그만 안 줄까요?
<laughs> 예.
<laughs> 호두, 이거는 호두, 무주 특산품.
아, 오? 예.
어?
야, 포도. <laughs>
대표님 액자에 넣어주셔서 이거.
어, 여기 액자, 이거 액자 이렇게 해놨잖아요. 예.
아니, 방송을 이 주 연속 저, 저 하는 거 말고 우리 열 명이서 보면서 나 책임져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야, 감사합니다.
고마워가지고.
이거 이제 포도 많으시네.
호두 까는 거. 요거는 오만 원짜리.
야, 우리 저기 사장님 장사 잘 되시게 우리 홍보 좀 많이 해주셔.
아니, 아니, 아, 아니. 요?
이것도 뭐, 뭐.
요거는 한번 열어볼까요?
예.
오만 원짜리 요번에 선물 준 거.
예, 한번 열어보시죠. 예.
열어봐도 시간 뺏는 거 아니야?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떻게 또 오만 원짜리가 낚시가.
이게 몰려오셨어요, 이렇게.
아, 이거 보고 싶어서. 진짜로.
<laughs>
맨날.
여기 사장님하고 사진 한 장 찍어서 사진 찍 보내드려요.
네.
예.
음.
사장님도 걸어놓으셔야지. 저도 걸어놓고.
자, 액자에 영원히 간직할게.
<laughs> 예. <laughs> 제가 이제 조만간에 그 예능 쪽 나간다 그러면 몸값이 높아져요. 사진 잘 간직해 주세요. <laughs> 이야, 포장을 이렇게 예쁘게 했어요.
짜리고. 짜리.
개수도 엄청나게 많네.
예. 아, 참, 이거부터 드려야 되는데. 요거는 개인, 요건 주문하시는, 요거는 선물, 아니, 아니, 아니.
주문한 거? 네.
아니, 아니, 요거는 그냥 제가 개인적인 선물, 사과, 호두.
아, 뭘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다시 가져갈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는 이제 꼭 그냥 맛보시라고, 이제 그냥 막 작업하고 나서 조금, 예.
아, 이거 맛보고, 아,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맛보시라고. 아, 대표님이 주시던 집에 가져가세요.
먹어봐봐. 어. 다시.
식사 못 하시면 그거 드시면 식사 못 하시는데.
음.
이게 감이 너무 커가지고 이게 원래 탁탁탁 들어가는데 대표님이 시켜서 그냥 돈 안 남기고 하느라고 이게 막 박스가 아니잖아.
네. 아, 아이, 남, 남겨 우리 지금 팔아주려고 일부러 지금 시켰는데 이렇게 선물 많이 주시면 어떡해요?
그 제, 대리님한테 제가 했는데 돈도 뭐
네.
네.
바, 신경 쓰지 말고 또 뭐 그 돈 그 나중에 불만 있으면 돈 주지 말라고 다 처음에 멘트 그대로 전달하셨잖아요.
아유, 아유,
응.
아유, 당연히 드려야죠.
아니 나 보고 보고 싶어가지고.
아유,
요즘 부동산 경기도 또 어렵고 해가지고 걱정되더라고.
아, 예,
네.
요, 네 개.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은 딱 보니까 본인 건 안 시켰더라고 느낌이. 아, 요거.
아, 어떻게 아셨네?
예. 그래서 맛 좀 보시라고.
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사진, 사진 찍어.
예.
아,
아니, 사진 한번
네.
아.
저기서 찍을까?
네네.
네.
저기 가자.
하나, 둘, 셋. 네, 잘 나오셨어요.
아유, 네.
수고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사무실 지금 하는 좋은 일이면 저도 초대 한번 하고 대표님도 또 초대해 주시고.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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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나 틀림없이 저 가지고 있을 줄 알았어요.
예. <laughs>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직원도 또 이렇게 모집을 합니다. 참신한 직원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계셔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오시면 교육을 통해서 많은 거를 또 가르쳐 드리고 실전에서 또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여기다 신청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또 뭐 사람인이나 또 이렇게 또 인원 채용하는 그런 사이트들 있죠. 거기를 통해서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